여러분, 다이어리를 꾸준히 못 쓰게 하는 가장 큰 적은 귀찮은 거예요. 특히나 새하얀 종이가 제일 위험한데요. 텅 비어있는 만큼 적고 싶은 게 너무 많아지거든요.
Habit tracker, 필사, 만다라트, 에너지 레벨, 스케줄러.
예쁜 것들을 다 따라하다 보면 오히려 지치더라고요. 그리고 줄을 잘못 긋기라도 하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스트레스 만땅이고요. 나만의 기록 루틴이 딱 잡혀 있다면 흰 종이에 마음껏 나만의 내지를 만드는 것도 참 재밌는 일이지만 우리 대부분은 너무 바쁘잖아요. 그래서 저는 덜어냈어요. 제 삶의 가치관에 맞게 기록할 걸 딱 정해둔 거죠. 아침엔 내 꿈을 챙기고 오후엔 현실을 챙기고 저녁에는 나를 챙깁니다. 기록은 할 수 있는 만큼 매일 조금씩. 그래서 처음은 다른 사람이 고심해서 만들어둔 내지에 의지해보는 것도 참 좋은 방법입니다. 결국 우리가 바라는 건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는 거니까요.